반갑습니다. 박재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최근에 강한 수급과 함께 반등 이후 오늘자의 음봉을 만들며 아래꼬리를 달긴 했지만 다시 한번 지지를 받으며 마무리가 되었죠. 그리고 이 전고점 매물들이 굉장히 많은 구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 물량에 대한 소화 이후 신고가를 만들어갈 수 있을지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겁니다. 현재 호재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에 대한 반등을 이어갈 수 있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할지를 중요하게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모두 이야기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주가에 대한 반등을 이어갈 수 있는, 결국 매수세가 들어와야 주가가 상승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매수세를 만들어낼 수 있는 호재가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최근에 주가에 대한 반등을 했던 이유, 현재 미국 최대 바이오 행사에서 글로벌 협력 성과에 대한 부분이 부각을 받으면서 매출에 대한 성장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 매수세가 들어오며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이죠. 즉, 단순한 이 테마를 통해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는 게 아닌 앞으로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매출 성장과 함께 본격적으로 이 기업 가치에 대한 성장 기대감이 높아졌기 때문에 지금 이 매수세가 들어오며 현재 이 전고점 부분까지 올라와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앞으로 이 글로벌적인 매출에 대한 성장이 일어나는지 아닌지, 이걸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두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췌장암 항암제에 대한 신약 데이터 확보와 함께 임상에 대한 진행까지 속도가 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글로벌적인 매출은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여기 다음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특히 이 유럽에서 매출에 대한 성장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 더욱이 현재 공급 계약까지 논의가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를 통해 공급 계약이 확정되게 되었을 때 주가에 대한 반등은 나와줄 수밖에 없는 현재 이 잠재적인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정을 받더라도 여러분들이 재료에 대한 유지가 되고 있다. 그리고 결국 이 공급 계약이 확정되게 된다면 주가에 대한 반등은 나올 수밖에 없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현재 이 공급 계약건 실적뿐만 아니라 여기 마지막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현재 임상 1상과 2상에 대해서 결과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임상 3상에 대한 진행과 함께 FDA 바이오 기업에서 가장 큰 호재에 대한 기대감 역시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재 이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지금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는 게 단순히 테마를 통해 수급들이 들어왔기 때문이 아닌 매출에 대한 성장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태이고요. 유럽 시장을 필두로 공급 계약에 대한 논의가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는다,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실 게 아닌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 위에서 매수세가 다시 한번 들어오는지를 보며 여러분들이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로 잡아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결국 이 공급 계약이 확정되게 된다면 지금 이 저항 라인 2만원을 확실하게 뚫어준 뒤에 주가에 대한 추가적인 반등 역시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수급과 함께 실시간 대응 역시 놓치고 가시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추가적으로 이 공급 계약에 대한 확정이 되는지와 함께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거래량 역시 늘고 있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거래량 안에서도 매수 체결량과 매도 체결량, 즉 들어오고 있는 수급과 빠져나가는 수급들 중 어디가 더 큰지를 보며 현재 고점까지 올라와서 물려 있었던 물량들, 매도세가 나오기 때문에 현재 매도 물량들이 더 많아지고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고 있지만 지지라인 위에서 다시 한번 이 매수세가 많아지게 되는지 이 부분을 체크한 뒤에 추가적인 반등을 노려볼 수 있고 반등을 이어가게 되었을 땐 다시 한번 현재 2만원 가장 강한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늘어주면서 매수 체결량이 많을 경우 여러분들이 홀딩 이후 추가적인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현재 400분이 넘게 계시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현재 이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여러분들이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 역시 100% 무료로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죠. 여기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다날 매수가와 함께 손절가 그리고 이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전 8시 29분 지금까지 300분이 넘게 확인을 하셨다는 게 보실 거고요. 날짜도 보시게 된다면 오늘 날짜가 이 7월 7일 월요일이라는 게 확인이 되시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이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8시 29분 이후 충분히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 반등을 하기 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매수가였던 8,800원 매수가 충분히 가능했다는 게 보실 겁니다. 그리고 이 손절가였던 8,500원을 깨지 않고 주가에 대한 반등을 이어갔기 때문에 1차 목표가 9,500원까지 여러분들이 오늘 단타 종목을 통해서 충분히 7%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소통방에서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가 주가가 반등을 하는 동안 충분히 추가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종목들 역시 매일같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 현재 이 4월 총 200%가 넘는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져다 드렸었고요. 그리고 이 5월 역시 꾸준히 수익을 내드렸죠. 그리고 바로 마지막 지난달이었던 6월 역시 여러분들에게 총 100%가 넘는 수익을 가져다 드렸다는 게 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현재 이 소통방에서 지금 이 유튜브 채널에 대한 활성화를 위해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와 함께 매매를 하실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2480-6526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7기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확인 이후 제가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를 바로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단타 종목과 함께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스윙 종목, 여러분들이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최근 이 주가 바닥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꾸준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죠.
그리고 지금 이 매수세가 단순히 개인들에 대한 매수세가 아닌 외국인들과 특히나 이 기관의 꾸준한 매수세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기관 중에서도 특히 연기금, 국내에서 가장 큰 기관에 꾸준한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저점, 바닥을 깨고 내려갈 가능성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특히 연기금과 기관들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이유, 여러분들이 여기 실적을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매출이 꾸준한 상승을 보여주며 특히 2025년 올해 역대급 매출에 대한 성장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그렇기 때문에 이번 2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 어닝 서프라이즈와 함께 본격적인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실적뿐만 아니죠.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 현재 유보율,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비율 자체가 2024년 5만 퍼센트를 넘겼기 때문에 이를 통해 현재 무상증자에 대한 논의까지 되고 있는 실적을 통해 주가에 대한 완만한 대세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재료뿐만 아니라 무상증자라는 강한 재료와 함께 수급들이 들어오며 주가가 급등을 해줄 수 있는 재료, 크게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저점 바닥에서 횡보를 하는 동안 횡보 구간에도 굳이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매수할 필요가 없겠죠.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았을 때 눌림목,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은 어디인지와 함께 반등을 해주게 된다면 앞으로 2만원까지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1차 목표가를 바라볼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2만원까지 반등을 하는 동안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오게 될 수 있겠죠. 반등이 완만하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정을 받을 수 있는 특히 15,000원에서부터 14,000원 사이 매물들이 굉장히 많은 구간에서부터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오게 된다. 비중을 줄인 뒤에 눌림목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은 어디인지까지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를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에 이 지수가 3,000을 넘기고 불장에 들어선 시점 저와 함께 매매를 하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손으로 직접 이 계좌에 꾸준히 수익을 찍어가는 경험들을 꼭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현재 소통방, 지금 이 채널에 대한 활성화를 위해 100% 무료로 운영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영상에 좋아요와 함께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